저녁 되면은 <laughs> 제가 이제 저녁에 먹으니까 저녁 되면은 졸음이 좀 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40대 건강지킴이 스마일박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드릴 거냐면 수면장애, 불면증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요즘 현대인들이 많이 겪는. 근데 제가 최근에 선물을 받았어요. 마그네슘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그네슘? 그냥 상식적으로 마그네슘 하면 칼슘, 마그네슘 이렇게 뭐 같이 먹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아, 뼈에 좋겠거니 하고 먹었어요. 그래 이제 제가 먹는 뭐 여러 영양제들이랑 같이 아무 생각 없이 먹었는데 저녁 되면은 <laughs> 제가 이제 저녁에 먹으니까 저녁 되면은 졸음이 좀 오는 거예요. 평소보다 좀 일찍 졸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마그네슘 때문에 그런가 하고 며칠 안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좀 졸음 오는 게 덜하더라고요. 그래서 마그네슘이 무슨 영향이 있나 보다 하고 그때부터 제가 인터넷을 좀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마그네슘이 무슨 호르몬에 영향을 줘서 그 호르몬이 많이 나오게 해서 신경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천연 안정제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사들 사이에서는 이 안정제 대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영양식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알고 있는 지인한테 이제 지인이 약간 좀 잠을 못 자는 분이 계셔가지고 마그네슘을 좀 드셔보시라고 제가 먹고 있던 거를 뭐 몇 달 드렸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드시더니 잠자는데 많이 도움을 받았다고 저한테 고맙다고 그 어디서 사는 거냐고 해서 선물 받았는데 하면서 제가 이제 병을 보여드렸죠. 사진 찍어서. 그랬더니 보고 요즘 쉬고 계시는데 뭐 참 편하게 잘 주무신다고 좋은 거 소개해줘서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마그네슘 하면 그냥 뭐 우리 눈 떨림이라든지 뼈가 좀 부실하다든지 이러면 칼슘하고 같이 먹는 그런 영양제로 생각했는데 이게 마그네슘이 이게 잠에도 수면에도 영향을 많이 주는 영양제구나, 이제 그걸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요즘 꾸준히 먹고 있는데 아주 잠자기에도 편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만 생각해 보니까 예전보다 생각들이 아니면은 이렇게 막 예전엔 좀 불끈불끈 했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약간 좀 완화시켜 주는 것 같아요. 사람을 약간 좀 평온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좋은 기능이 있는 것 같아서 뭐 수면장애라든지 아니면은 뭐 불면증 이런 게 좀 있으시면 잠자는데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으면 한번 드셔보시길 권해드려요. 뭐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뿌잉뿌잉.